예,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중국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일본에 무작위로 국제전화를 걸어서 오염수 방류에 항의를 한다거나 여행도 가지 말자, 노 재팬 운동 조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没西。如果你为啥把那核污水排放到那大海里头，我也没有去过海边来，你放里头，你叫我咋去抓呀？
莫西莫西，弟弟为什么核污水往海里头排？
まあ、30秒に1本程度の割合で最初着信が始まった。普通にかけてきてくださるお客様に対応ができませんので。
네, 일본 오염수 방류에 중국인들이 굉장히 화가 난 모양입니다. 왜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로 흘려보내냐? 해산물이 핵산물이 된다. 그러면서 일본 식당에 1000통이 넘는 전화 폭탄을 돌리고 여행 가지 말자, 노 재팬 운동이 본격화되고 있고요. 일본 현지에서는 일본말을 쓰지 말자, 괜히 했다가 테러를 당할 수 있다. 이런 움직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 오늘 또 새로 나온 얘기를 보니까 일본인 학교에, 중국에 있는 일본인 학교에 돌이 날아들었다고 하는데 반일 감정이 굉장히 거센 모양입니다, 중국이.
네. 사실은 대한민국보다 더 반일 감정이 높은 나라가 중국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어느 조사에서 나온 내용인데 중국에서 이 반일 감정은 사실은 예전에 뭐 그 난징 대학살, 만주 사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나라보다도 더 훨씬 더 이제 그 중국 내에서 일본에 대한 감정이 안 좋은데 이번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계기로 다시 한번 이런 반일 감정이 좀 다시 두드러지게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최근에 중국이 일본산 수산물을 아예 이제 수입 금지를 조치를 취했거든요.
전면 수입 금지죠.
네, 전면 수입 금지를 취했고 그리고 이제 홍콩 등도 따라갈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일본 내에서 이제 좀 그 후쿠시마 오염 방류에 대한 여론이 약간 좀 영향이 좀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이제 중국이 한국, 미국, 일본이랑 이제 가까워지는 거를 보고 이렇게 조금 강경하게 이제 대응하는 것 같은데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나라 좀 피해가 없을까 이런 것도 좀 곰곰이 좀 살펴볼 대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중국의 반발이 거센 상황에서 자, 일본은 일단 오염수를 방류한 뒤에 그 삼중수소라든지 핵 오염 물질이 들어있지 않다라고 공식적으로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발표를 믿을 수 있다 없다 가지고 공방들이 있습니다만, 자, 온라인상에서 이게 또 화제가 되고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오염수로 검게 변한 바다, 오염수 방류로 후쿠시마 바다 색깔이 달라졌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부가 여기에 대해서 이거는 사진을 어떤 각도로 찍느냐에 따라 사진이 다르게 나올 수도 있고 방류와는 무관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김근식 교수님 보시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괴담들, 가짜 뉴스들이 많이 다니고 있는데 정말 오염수를 뿌리면 색깔이, 바닷물 색깔이 달라지는 겁니까?
네. 눈으로 보는 시각적 효과를 노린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가짜뉴스입니다. 아예 오염수가 흘러나왔다 시커멓게 변할 리가 있겠습니까?
예.
그건 우리 정부가 지금 확인했던 것처럼 오히려 일본이 오염수를 방류하기 개시하기 시작 전에 찍었던 사진으로 확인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방류가 되지도 않았는데 방류 전에 찍었던 사진 중인데 이 사진의 각도나 그 시간에 따라서
예. 색깔이 조금 다르게 나타나는 건 저 모습을 보고 찍어서 포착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빛의 각도라든지 그다음에 조수 간만의 이런 흐름에 따라서 사진을 찍는 기법에 따라서 저렇게 약간 시커멓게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걸 딱 찍어서 마치 오염수를 방류했기 때문에 바다가 시커멓게 변했다. 이런 식으로 시각적 효과를 아마 좀 선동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정말 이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관련해서는 우리 민주당뿐만 아니라 일부 언론에서도 확인되지 않은 너무 비과학적인 사실과 가짜뉴스 사진 같은 것도 기사 같은 게 좀 확인되지 않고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부가 해야 될 일은 이미 방류가 시작됐다고 한다면 그 한덕수 총리가 간담회에서 밝혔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국제원자력기구가 이야기하는 안전기준에 부합하게 잘하고 있는지를 엄밀하게 굉장히 세세하게 감시하고 모니터링하는 체제를 분명히 갖춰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그것이 어겼을 때 기준치를 초과했을 경우는 당장 중단하기로 돼 있기 때문에 그걸 좀 강력히 요구하고, 두 번째로 이런 가짜뉴스에 대해서 정부가 좀 세세하게 실제 팩트, 사실관계를 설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방류 이전에 제가 알기로는 국무조정실 1차장 주재로 정부 관계자가 나와서 일일 브리핑을 하면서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부분에 대해 설명을 과학적으로 했는데, 저는 이후에도 이런 가짜뉴스라든지 제기되는 여러 가지 우려가 있다고 한다면 정부 차원에서 좀 똑똑하게 설명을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일본 오염수 방류로 가장 불안한 건 이제 걱정인 건 우리 수산업자들, 어민들과 또 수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겠죠. 식당, 횟집 하시는 분들들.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이 우리 국내 수산물을 좀 소비를 활성화해보자라는 취지에서 대통령 구내 식당의 밥상에 우리 수산물이 오늘부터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메뉴가 회와 고등어 구이였고요. 내일은 갈치조림, 소라무침 등등 금요일 모레까지 월화수목 금토일은 이번 주는 무조건 다 수산물로 쫙 깔았습니다. 뭐 제가 어제 취재해본 결과 한 끼에 3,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대통령 구내 식당에 사람들이 평소에 1.5배가 몰렸다고 합니다. 저 회 저만큼 주는데 3,000원이면 먹을만 하잖아요. 그래서 많이들 갔다고 합니다. 자, 어떠세요? 이게 좀 국민들의 그 좀 불안한 마음을 좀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까요?
저도 오늘 저녁 식사 약속을 이제 횟집에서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뭐 평소 때 먹는 대로 그냥 먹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주면서 3,000원밖에 안 한다는 게 좀 놀랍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아마 이제 대통령실에서 그러니까 이 특히 수산물에 대한 안전도 이런 걸 이제 감안해서 이제 메뉴를 정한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요, 세계적으로 수산물을 가장 많이 먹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삼면이 또 바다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다양하게 어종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 조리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많이 먹어왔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민감한 거죠. 근데 이제 저걸 일주일 내내 주면 또 질릴 것 같아요. 너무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일주일 내내 회만 나온다 그러면 사실 이것도 <laughs> 저는 좀 먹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좀 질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특히 이제 정부기관이나 저는 여다 야당 마찬가지지만 이 야당도 지금 뭐 이 시위를 하고 있지만 저녁이나 점심은 꼭 횟집에 가서 좀 드시라 이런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 수산업 같은 경우는 기반이 상당히 지금 붕괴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대출 받고 뭐 등등 해놓은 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장사가 안 되니까 이게 점점점 한계 상황으로 달아나는 거예요.
사실 코로나 때 한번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잖아요.
그렇죠. 코로나 때 어려움 겪었는데 겨우 좀 회복달라 했더니 바로 이 문제가 터지니까 우리가 사실은 중요한 것은 이게 지금 뭐 4, 5년 뒤에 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과학적으로도 먹어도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제발 좀 이거 여기에 먹으면 큰일 난다는 이야기 좀 그만하고 일단 가서 야당이건 여당이건 간에 먼저가 드셔보고 한다면 국민들의 어떤 불안감이 해소될 거 아니에요. 지금 문제는 과학이 문제가 아니라 감성이 문제예요. 결국은 이제 본인들의 이 걱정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부기관이나 이런 데 있는 분들, 정치권에 있는 분들이 앞장서서 한다라고 그러면 저는 이재명 대표 후쿠시마 시위하시고 끝나고 난 다음에 저녁 횟집에 가서 의원들하고 같이 드시면 그거 되지 않습니까?
예.
왜 그걸 안 하시죠? 저는 그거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지금 당장 문제도 이 아는 것도 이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뭐 방사능 등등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야당이 완전 앞장서서 저는 횟집에 가서 많이 드시고 한다 그러면 국민들이 아마 굉장히 신뢰를 많이 할 겁니다.
네. 기업들도 수산물 소비에 좀 한 몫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한상의 같은 경우는 이번 추석 선물에 보낼 때 수산물을 좀 넣어서 보내는 게 어떻겠느냐, 그런 캠페인도 아마 진행을 할 모양인데 어떠세요, 구자홍 차장?
네.
기업들도 아무래도 기업들의 그 임직원들이 많기 때문에 선물을 한다든지 또 구내식당에서 소비를 해주면 좀 도움이 될까요?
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오염수 또는 처리수 이 방출 문제로 인해서 그러니까 과도한 어떤 걱정, 불안 이것이 지금 우리 사회에 퍼져 있는 것이 조금 그 걱정이거든요. 이런 걱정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이 수산물로 음식을 만들고 또 기업들도 소비 촉진 운동 하지 않습니까? 저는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좀 차분하게 대응을 해서 아무 건강에 이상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 국민이 안심하고 먹어도 된다. 이런 뭐 캠페인을 벌이는 차원에서 대통령실뿐만 아니라 이제 기업들도 참여를 하고 있으니까 이 수산업 종사하시는 분, 어민, 어업에 종사하시는 분 굉장히 많은 국민들이 있거든요. 이 국민들의 생업에 지장이 없도록 지금은 안심하고 먹어야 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아직까지 국민들의 불안이 가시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검증되지 않은 또 가짜 뉴스 때문에 걱정이 돼서 수산물을 드시지 않는 경우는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